그렇게 delivery가 저는 좋다고 느끼지 못했습니다. 발음적인 측면에서 좀 아쉬운 게 많았어요. 그리고 이 영어 연설문 자체도 어색한 표현이나 오류가 많다. What's up, Crossers? 여러분 안녕하세요. Bridge 티비의 김태훈입니다. 자, 오늘은 이준석 대통령 후보의 영어 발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콘텐츠를 진행을 해볼 텐데요. 앞서 대통령 후보들의 영어 실력을 비교하는 영상 굉장히 많이들 시청을 해주셨고 또 굉장히 많이 좋아해 주셨습니다. I kind of knew that the video was going to get a lot of strong reactions, given that the election campaigns are in full swing in South Korea. And oh boy, did I get some mixed reactions from the viewers. Some people loved it, some people hated it, asking questions like, who are you to even dare to evaluate their English? Where's your Harvard degree? Or who cares about presidential candidates' English proficiency? Get a life. On that note though, I explicitly mentioned in my previous video that I do not think a candidate who speaks better English will be a better president. I mean, it's a good skill to have for sure, especially when you're at a summit, but not a necessity. What I did not say was, you should go vote for whoever speaks better English. A typical strawman fallacy right there. 우리가 상대방이 하지도 않은 얘기를 가지고 시비를 걸고 싸우려 들 때 허수아비 때리기 오류를 범한다고 하죠. 제가 영상에서 정말 친절하게 저는 대통령이 영어를 잘해야 좋은 대통령이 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사실 뭐 영어를 잘한다고 해서 좋은 대통령이다, 국정을 잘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는 없겠죠. 이렇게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댓글창에 hate comments의 한 칠 할 정도는 영어 잘해서 뭐하냐, 영어 잘하면 좋은 대통령이냐, 이런 댓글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안타까웠는데요. 어, 그리고 하버드도 안 갔는데 무슨 자격으로 하버드 졸업생들의 영어를 평가하느냐 라는 말에 대해서는 이준석 후보의 말을 빌리자면
말 그대로 궤변을 하고 계신 거죠?
말 그대로 궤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아무래도 영어학이나 통번역학 이런 것들에 좀 관심이 없으시면 저의 credentials를 의심하실 수도 있겠죠. 근데 제가 영상 초반에 이미 저에 대해 설명을 다 드렸고 저는 그걸로 충분한 설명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영어를 업으로 하는 사람이고 또 영어 전문가니까 건강으로 치자면 저를 의사라고 한번 쳐볼게요. 자, 그러면 하버드를 졸업한 사람들은 머리가 좋은 건 맞죠. 만약에 저보고 지금 다시 중학교로 돌아가라고 해도 저는 하버드 못 갈 것 같습니다. 저보다 한덕수 전 총리나 이준석 후보가 훨씬 더 똑똑한 사람들이고 대단한 사람들인 거 맞죠. 저는 이 부분을 다 지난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나 공부를 잘하고 좋은 대학을 나온 것이 영어를 잘하는 걸 의미하지는 않기 때문에 건강 비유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본다면 제가 의사면 하버드를 나온 이준석 후보는 프로 운동선수 같은 겁니다. 그러면 프로 운동선수의 식단이나 또는 운동 습관 같은 걸 보고서 의사가 거기에 대해서 코멘트를 했다. 거기다 대고 야, 누가 보면 네가 엔비에이 뛰는 줄 알겠다? 너 태릉 선수촌엔 가봤냐?
뭐 이런 말을 하는 건
말 그대로 궤변을 하고 계신 거죠.
되게 황당한 궤변이죠. 논의에 전혀 적절하지 않은, 논리적이지 않은 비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준석 후보나 한덕수 전 총리의 영어에 대해서 어떤 점이 약점이다라고 분석을 하는 건 전문가로서 평을 하는 것이고, 그렇게 평을 한다는 게 지적질이라는 프레임으로 좀 평가절하돼선 안 될 것 같아요. 전문가가 뭔가 잘못된 걸 짚어줬을 때 기분 나쁠 이유도 없는 거예요. 내 전문 분야에 대해서 시비를 걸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이준석 후보의 정책에 대해서 또는 정치 책략에 대해서 아무것도 정치에 대해 모르는 제가 시비를 걸었다? 그러면 기분 나쁠 수 있죠. 네가 뭘 아는데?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저는 영어 전문가로서 평가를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기분 나빠하는 게 오히려 이상한 겁니다. 모든 분야에 완벽한 사람은 없잖아요. 내가 공부를 잘해서 하버드를 갔을 수는 있지만 언어적인 실력이 부족할 수 있는 거고, 그러면 누군가 그 언어 전문가가 코멘트를 했을 때 그걸 수렴하고 개선하면 될 일이에요. 영어를 완벽하게 구사하지 못한다는 게 흠도 아니고요. Constructive criticism이 있고 destructive criticism이 있거든요. 그런데 constructive criticism조차 본인의 에고 때문에 거부한다? 그럼 저는 성장은 없다고 봅니다. 합리적인 지적과 피드백이라면 받아들이려고 노력을 해야겠죠. 저도 그렇고요. 그리고 또 제 채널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정치 채널이 아닙니다. 제 채널은 영어 교육 채널이니까 하버드를 나온 사람도 할 만한 실수라면 일반 학습자들은 얼마나 많이 틀리겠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실수들을 한번 살펴보면서 공부할 계기를 찾고 뭔가를 새롭게 배울 기회로 활용하자라는 겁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 이런 설명들을 다 드렸는데 영상을 다 보지도 않고 댓글 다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오늘 영상의 본 콘텐츠인 이 발음 분석을 들어가기 전에 좀 이렇게 저의 취지를 분명하게 설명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물론 이준석 후보가 저에게 자기 영어를 분석해달라 이렇게 한 것도 아닌데 제가 이준석 후보를 임의로 표본으로 삼아서 이렇게 분석을 하는 것이 아마 바빠서 뭐 제 영상까지는 못 보시겠지만 혹시 보시면 그런 부분이 기분 나쁘게 언짢게 느껴질 수는 있다는 점은 저도 인정을 합니다. 그러나 전 국민적인 관심을 한 몸에 받고 계신 그런 분이시다 보니까, 그리고 지금 이 소수당에서 거의 두 자릿수 지지율이 나온 거 정말 대단한 성과를 또 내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중의 관심사와 영어 교육을 접목시키는 게 제 채널의 정체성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신뢰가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콘텐츠를 진행하게 되었다는 점 양해 말씀을 구합니다. 혹시라도 나중에 바쁜 대선 기간 끝나고 나서 이 영상을 발견을 하시면 영어를 오랫동안 연구한 사람의 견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리고요, 뭐 소수당에서 십 퍼센트대 지지율을 끌어낸 것도 정말 대단하지만 제가 오늘 이 영상의 주인공으로 이준석 후보를 삼았다는 것 자체가 대선 후보 중에서 제가 영어에 대해서 평을 할 꺼리가 있는 분이 이준석 후보 딱 한 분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영어를 전문으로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그런 점을 감안을 했을 때 사실 제 채널의 주제 인물로 선정이 된 것이 오히려 좀 기분 좋게 생각해 보실 수도 있는 그런 부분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또 워낙 엘리트이시고 또 명석한 두뇌에 또 공교롭게 저랑 동갑입니다. 이준석 후보랑. 그래서 동질감을 느끼는 부분도 있고 또 저랑 동년배인데 최연소 대선 후보로 나가서 제가 굉장히 리스펙 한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분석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분석을 해볼 영상은요, 이준석 후보가 미 상공회의소에 가서 영어로 한 연설문인데요. 최근에 바쁜 일정 속에서 미 상공회의소에 가서 이준석 후보가 영어로 기조연설을 하고 또 영어로 대화를 나누고 그리고 돌아오는 일정을 소화를 했습니다. 뭐 이번 영상의 반응에 따라서 이 영어 대담 부분도 분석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만, 지난번에 인터뷰는 이미 제가 분석을 했기 때문에 이준석 후보가 뭐 질문지만 대충 받고 나머지는 즉흥적으로 하는 이런 영어는 어느 정도 제가 다 분석을 해드렸다고 믿고, 이번에는 정갈하게 준비한 영어, 그 중에서도 그걸 전달하는 능력, 영어의 딜리버리가 어느 정도인가 이런 것들 한번 분석을 해보면서요, 또 여러분들이 많이 할 수 있는 발음 실수 이런 것들 바로 잡아드리고 또 알려드리는 이런 콘텐츠가 될 예정입니다. 자, 사실 이 바쁜 대선 일정을 소화를 하면서 이 연설문을 직접 이준석 후보가 다 썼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고요. 누군가가 틀을 잡아주고 뭐 챗지피티 같은 거 돌렸을 수도 있겠죠. 그런 다음에 이준석 후보가 가다듬고 이동 중에 이제 좀 입에 붙여보면서 이렇게 행사장에 도착하지 않았을까라는 게 제 짐작입니다. 실제로 뭐 대통령 같은 경우도 할 일이 얼마나 많아요. 가야 될 때도 많고 챙겨야 될 국정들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연설문은 뭐 대통령에 따라 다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는 가장 좀 낮은 막내가 작성을 해서 이렇게 올리면 승인을 받고 대통령에게 전달이 되는 이런 식으로 많이 작성을 합니다. 연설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가 쓰고 각색까지 한 건 김대중 대통령이 유일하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준석 후보도 또 당 대표 후보이기 때문에 바쁜 일정 속에서 이런 당원분들이 도와주지 않으셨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다만 이제 그런 것들을 감안을 하더라도 이준석 후보가 육체적으로 피로가 쌓인 것인지 아니면 이 연설을 할 준비 시간이 너무 짧았던 것인지 그렇게 딜리버리가 저는 좋다고 느끼지 못했습니다. 발음적인 측면에서 좀 아쉬운 게 많았어요. 이런 것들을 좀 하나하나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영어 연설문 자체도 어색한 표현이나 오류가 많다. 다만 그걸 하나하나 다 따지진 않겠습니다. 너무 이렇게 포커스가 분산이 되면 이도저도 안 되니까 딱 영어 발음이라는 것만 집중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Thank you for inviting me to this important event today. Uh, I'm going to start my keynote speech here.
자, 먼저 이 부분은 발음은 아니지만요. 한마디만 좀 드리자면 전형적인 한국 사람들이 쓴 연설문의 시작 같은 느낌이다. 그러니까 영어로 쓰여 있지만 또 영어로 말하고 있지만 되게 한국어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기조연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런 말 한국 사람들만 합니다. 영어 연설문에서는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이런 말 안 해요. 그냥 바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뭐 어딘가에서 일장 연설을 해야 돼요. 그러면 자, 그러면 저의 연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말은 굉장히 한국어 사고방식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과감하게 빼시면 됩니다.
And I'm gonna do it in English. Yeah. <laughs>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icebreaker로 좀 농담을 던졌는데요. 뭐 아무래도 이 계엄 이후에 국내 경제 상황이 많이 안 좋아지고 위축되고 이랬다 보니까 좀 무거운 분위기를 농담으로 좀 풀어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농담이 역시 굉장히 한국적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영어만 들었을 땐 굉장히 어색합니다. 왜냐하면 이 행사가 영어로 진행될 것이고 영어로 연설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이미 다 장내 안내가 나갔습니다. 그런데
And I'm gonna do it in English. Yeah. <laughs>
저 연설은 영어로 할게요 라고 굳이 말을 하는 게 굉장히 어색해 보였어요. 그래서 좀 재미있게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어 보려고 했으나 오히려 약간 역효과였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영어로 뭔가 연설을 하실 때 조크는 한번 검수를 받아보시는 게 좋아요. 이게 먹힐까? 자연스럽게 들리니? 좀 분위기가 맞을까? 이런 것들을 영어식 조크를 이해하는 분들에게 한번 검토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좀 더 본격적으로 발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So good afternoon, everyone. It is a true pleasure to be here with you, with all of you today. And to the many distinguished leaders who represent American companies operating in Korea, thank you. You're not just guests in our country, you are essential partners in our economy, our innovation, and our future. We are living in a time of extraordinary transformation.
자, 사실 이 단어 같은 경우는 발음이 둘 다 인정이 되긴 하거든요. Extraordinary 그리고 extraordinary. 둘 다 인정은 되는데 거의 원어민 열의 아홉 이상은 다 extraordinary 라고 발음을 해요.
Extraordinary, extraordinary, extraordinary.
Given the extraordinary, extraordinary, extraordinary.
그래서 사전상에 어떤 발음 기호가 등재가 되어 있다고 해서 그 단어를 꼭 그렇게 읽는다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보편적으로 많이 하는 발음을 알고 가시는 것도 좋다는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extraordinary 보다는 extraordinary 이렇게 발음하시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에서 영어 발음 학습의 중요성을 우리가 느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사실 이게 생긴 걸로만 봐선 extraordinary라고 해야 될 것만 같잖아요. 그런데 그냥 ordinary의 강세 or 여기에 주듯이 강세를 주면서 앞에 extra 이게 구겨져 들어가는 약간 그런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extraordinary, extraordinary 이런 식으로 발음이 된다라는 걸 배우셔야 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발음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하면 아니, 내용이 중요하지 발음이 뭐가 중요하냐? 분명히 또 댓글창에 이런 댓글 달릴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영상 안 보고 밑에다가 내용이 중요하지 발음이 뭐가 중요합니까? 라고 댓글 달 겁니다. 아래 가서 한번 보세요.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것도 허수아비 때리기 오류인 것이 내용이 중요하지 않다고 <laughs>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내용 하시고 발음도 하시라는 거예요. 둘 중 하나를 취사 선택하시라는 게 아니고요. 근데 이걸 자꾸 하지도 않은 말을 했다고 상상하면서 누구랑 싸우는 건지 알 수 없는 이 전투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꾸 그런 고집을 부리지 마시고 마음의 문을 열고 발음 공부하세요. 많은 분들 또 이런 말씀 하시죠. 발음은 어릴 때 해야 된다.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이지만 백 퍼센트 동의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자, 이게 extraordinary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과 나이가 많은 것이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쵸? 그러니까 발음을 어릴 때 배우면 더 유리하다. 팩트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내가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발음이 좋아질 수 없다. 근데 이런 거 하나도 공부를 안 해요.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앞뒤가 안 맞잖아요. 학습을 통해서 내 발음의 정확도를 최대한 끌어올리시고요. 그 다음 정말 나이의 벽에 부딪힐 때 그때 나이를 운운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발음이 아니라 내용이 중요한 거야. 일단 일 차 방어선이고요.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 불가능해. 이게 이 차 방어선이에요. 보통 그런 식으로 계속 본인의 학습을 하지 않는 게으름을 정당화하시는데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발음 좋아지면 제가 좋나요? 여러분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발음 학습에 대한 필요성을 이번 기회에 좀 공감하시고 배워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참고로 제가 진행하는 발음 트레이닝이라는 수업이 있는데요. 그 수업에서 제가 무엇을 좋은 발음이라고 정의를 내리느냐면요. 알아들을 수 있는 영어 발음. 소통에 문제를 야기하지 않는 영어 발음을 저는 좋은 영어 발음이라고 정의합니다. 눈 감고 들으면 원어민 같은 영어, 이런 게 좋은 발음이 아니에요. 모두가 그렇게 될 필요도 없고요. 하지만 못 알아듣게는 말하지 말자 이겁니다. 내용이 아무리 좋으면 뭐예요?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는데. 그리고 사람들은 애초에 우리한테 관심이 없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한테 붙잡고 알아들어 달라고 조를 거냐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 이준석 후보의 영어 발음을 들어보면 알아듣는 데는 문제가 없지만 조금 아쉬운 그런 발음 실수가 있는가 하면 아예 알아들을 수 없는 수준의 발음 실수들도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구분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같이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Technologies are like artificial intelligence, clean energy, next generation semiconductors, and digital platforms are reshaping the global order.
자, 여러분 이거 알아들으시겠나요? 다시 한번 틀어봐 드릴게요.
Reshaping the global order. Reshaping the global order. Reshaping the global order.
지금 문맥상 global order 라고 한 것인데 이준석 후보가 R 발음을 좀 부정확하게 하거나 R 발음을 아예 안 해버리거나 아니면 L로 바꿔서 발음을 하는 그런 습관이 있습니다. 이거는 한국 분들이 굉장히 많이 범하는 실수죠. 근데 여기에서는 order 이렇게 발음을 해야 되는데 마치 채취라고 하는 단어 odor처럼 발음을 해버렸어요. odor, Global order 이렇게 하면 범지구적 채취 이런 말이 돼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어색하죠.
Reshaping the global order, reshaping the global order, reshaping the global order.
자, 이때는 우리 등위 접속사 있잖아요. Or. 자, 이거를 앞에 붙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Order. A 또는 B라고 할 때 A, O, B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order가 아니라 or 혀를 살짝 뒤로 후진시킨 다음에 감아 올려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Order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And the nations that lead in innovation will shape the future of prosperity and security. Korea fully intends to be one of the, those nations.
자, 그리고 이 L 발음을 할 때도 fully라고 할 때 이 L 발음은 굉장히 울림이 크고 긴 자음 소리예요. 자, 여기서 보시는 게 제가 진행하는 발음 트레이닝이라는 수업에서 사용하는 쓰리디 발음 시뮬레이터인데요. 자, L 발음을 할 때는 혀가 이렇게 바닥에 있다가 이런 식으로 여기 이 치아와 잇몸이 함께 만나는 구간 있죠? 자, 이쪽에 혀가 닿으면서 나는 소리입니다. 자, 근데 이렇게 측면에서 한번 보시면 혀가 바닥에 이렇게 있다가 위로 이렇게까지 올라오는 소리란 말이에요. 그 혀가 움직이는 거리가 길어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얘는 full, o, o 할 때 소리가 길게 나옵니다. 혀가 바닥에서부터 올라오는 동안 그 빗면을 타고 발음이 굴곡되면서 이렇게 언덕 넘어가듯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L 발음은 전체적으로 이게 조음이 완성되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긴 자음이다. L 발음을 짧게 발음하시면 어색하게 들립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제 이름 김태훈, 안녕하세요, 김태훈입니다. 이거를 태훈입니다 이렇게 하면 어색하죠. 너무 소리가 짧아졌잖아요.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영어를 들었을 때.
But we know we cannot do it alone. We need partners who share our values and our vision. Partners like you, leaders who are already building, hiring, and investing here in Korea. What we now need to do is to make it easier, faster, and more predictable for you to grow here. Let me begin with a very clear commitment. Korea will be a business-friendly country without compromise. I know that many of you have faced challenges of operating in Korea. You've dealt with regulatory complexity.
여기서는 저는 이준석 후보가 좀 컨디션 난조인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얼마 전에 그 일 차 대선 토론 있었잖아요. 그 일 차 대선 토론에서 약간 혀가 꼬이고 이랬던 점에 대해서 이준석 후보가 직접 코멘트를 했더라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혀가 마비된 상태에서 토론했습니다. 그 원래 그 목 아플 때 하는 스트렙실이라는 약이 있는데 더 강한 게 있다고 어떤 분이 줬었는데 이게 하니까 혀까지 얼얼하더라고요. <laughs> 약간 발음이 좀 꼬이는 게 그것 때문에 그랬어요.
그래서 목이 아파서 이 목을 진정시키는 약을 좀 썼더니 혀까지 좀 마비가 되어서 발음이 좋지 않았다 이런 말을 했는데, 이 미 상공회의소에서 연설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혹시 또 그것 때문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발음이 많이 씹히더군요.
Regulatory complexity, complexity, complexity,
알아듣기 어렵죠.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이 조금 컨디션 때문일 수도 있겠다. 워낙 대선 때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스케줄을 몸으로 소화를 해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목소리도 성치 않고 그런 좀 여러 가지 뭐 잠도 많이 못 잘 거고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봅니다.
policy uncertainty, and frustrating delays. And yet, you've stayed. You've helped Korea create jobs, introduce best practices, and integrate into the global economy.
이때도 마찬가지죠. Integrate, integrate, integrate 이렇게 일음절의 강세를 주면서 발음을 해줘야 돼요. 그런데
And integrate into, and integrate into, and integrate into.
integrate, integrate 이라고 해야 되는데 integrate, integrate 이렇게 t 이 부분을 너무 세게 해버리니까 마치 interrogate, 신문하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들릴 여지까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실수를 했을 때 아예 다른 말처럼 들려서 좀 오해를 낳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자막을 띄워놓고 보는 거랑 그냥 듣는 거랑 굉장히 다르거든요, 여러분. 이거는 원어민, 비원어민 다 똑같습니다. 제가 이 이준석 후보의 연설을 분석을 하면서 당연히 자막 없이 그냥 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어 뭐야? 어 이거 지금 뭐라고 한 거지? 이런 구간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어, 좀 전체적으로 diction이 좀 실망스러웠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아니, 하버드 교육까지 받았다고 한다면 정말 엘리트 중에서도 초엘리트인데 그런 사람마저 실수를 한다면 과연 그 실수를 일반 사람들은 안 할 확률이 얼마나 되겠느냐. 그러니 우리 한번 같이 살펴보고 공부해서 예방해보자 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영상 취지를 좀 말씀을 드리고요.
For that, we are deeply grateful. But gratitude is not enough. It's time for reform.
자, 그리고 이거 지난번 인터뷰 때도 느꼈던 건데 reform이라고 자꾸 발음을 하시더라고요. 자, reform이라고 하면 어떤 말처럼 들리냐면 재형성하다 이런 말처럼 들려요. 그게 아니고 reform 이렇게 발음하셔야 됩니다. 앞에 일음절에 힘을 빼줘야 돼요. reform, reform. 알이로 시작하는 단어를 앞에 일음절에 강세를 주면 다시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redo, resend 이런 단어들의 re를 세게 읽는 거고요. 개혁하다, 혁신하다라고 할 때는 reform이라고 해야 돼요. 다른 것보다 개혁신당의 대선 주자 아닙니까? 그래서 후보의 소속 당 이름을 얘기할 때도 이 단어가 계속 들어가기 때문에 이건 틀리면 안 될 것 같습니다.
We will remove outdated regulations that serve no public good. We will end overregulation rooted in the fear of unfamiliarity with new technology.
아, 이 부분이 좀 심하게 씹혔던 부분인데 제가 처음에 듣고 한 서너 번을 돌려 들어도 도대체 무슨 말이야 싶었던 부분입니다.
We will end overregulation Rooted in the fear of unfamiliarity with new technology. Rooted in the fear of unfamiliarity with new technology.
사실 좀 발음이 많이 망가져서 이건 앞뒤 문맥을 보고 거의 유추를 했어야 됐던 부분인데 rooted in the fear of를 아마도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Rooted in the fear of unfamiliarity with new technology.
일단 rooted, ru, ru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준석 후보는 R 발음이 잘 안 돼요. R 발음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노하우가 조금 부족한 상태고요. 그리고 모음을 강세를 어딜 줘야 되는지 그리고 몇 음절 단어인지 이런 것들에 대한 학습이 좀 충분히 안 되어 있습니다. 자, unfamiliarity 발음 기호를 여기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아래에 막대가 하나 있고요. 위에 막대가 하나 있어요. 자, 아래 막대는 우리가 secondary stress라고 합니다. 이 차 강세라고 하고요. 위에 있는 막대는 primary stress, 일 차 강세라고 해요. 그래서 일 차 강세를 제일 세게, 이 차 강세를 그 다음으로 세게, 아무것도 없는 음절을 힘을 빼고 발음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총 몇 음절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거 일곱 음절이거든요. 그런데 이준석 후보 발음을 한번 들어보면
Rooted in the fear of unfamiliarity with new technology. Rooted in the fear of unfamiliarity with new technology.
unfamiliarity 오음절처럼 뭉개서 발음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알아듣기 불편하죠. un, 자, 이 차 강세 있죠? 살짝 힘을 주셔야 되고요. unfamiliar, 여기가 air, 여기가 일 차 강세예요. 가장 힘을 줘야 됩니다. 그 다음 또 빠져줘야 되겠죠, 힘이. arity, unfamiliarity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해주셔야 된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발음 기호를 안 보고 영어 발음을 잘한다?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악보를 안 보고 연주를 잘한다와 같은
말 그대로 궤변을 하고 계신 거죠.
말도 안 되는 말과 비슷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이 발음 기호를 공부 안 해서 발음을 틀리는 게 나이 탓이냐고요. 나이 탓이 아닙니다. 공부를 하지 않아서예요. 그래서 영어 발음은 공부를 하시면 충분히 좋아지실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도 다행인 것은 뭐냐면 영어 공부는 사실 끝이 없어요. 그런데 영어 발음은 끝이 있습니다. 제대로 된 코치랑 여러분들께서 집중적으로 연습을 하시면 이 개월, 삼 개월 안에도 정말 끝장을 볼 수 있는 게 영어 발음이에요. 그 다음부터는 그냥 계속 평상시에 관리만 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마치 자전거 타는 걸 배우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미루실 필요도 없고요. 나이 탓하실 필요도 없고 내용 운운하면서 공부를 게을리 하셔도 안 되는 게 바로 발음 공부다. 만약에 저에게 직접 코칭을 받고 싶으시다면 Detox English의 발음 트레이닝 수업에 오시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 해서 이준석 후보의 영어 발음에 대한 분석 한번 맞춰봤습니다. 유익하게 영상 보셨길 바라겠고요. 사실 지난번 대선 후보 영어 실력 비교 영상에 댓글로 야, 이 정도면 뭐 엄청 훌륭하지, 뭘 평가가 필요하냐, 뭐 영어 실력으로 대통령 뽑을 거냐, 이런 류의 댓글들이 참 많이 달렸는데, 제가 오늘 이준석 후보의 발음을 코멘트를 한 것이 이준석 후보의 영어가 뭐 형편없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 애초에 그런 취지가 아니고 제 세대에서 나올 수 있는 스펙의 꼭지점에 있는 배경을 가진 사람이란 말이에요. 자, 이 정도의 엘리트가 하는 실수라면 여러분들도 반드시 할 것이다. 저야 뭐 이준석 후보만큼의 엘리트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영어를 전문으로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중간에서 그 징검다리가 되어드리는 거죠. Bridge TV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 이 후보의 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걸 한번 어, 나는 저런 실수를 안 하는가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시고, 그리고 그동안 발음 공부에 대해서 필요성을 못 느꼈거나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막막해서 포기하셨던 분들에게 고치는 방법들이 있고 아셔야 하는 지식들이 있다는 걸 좀 경종을 울려드리고자 오늘 영상을 제작을 한 거니까요. 그 취지 왜곡하지 말아주시고, again, 이 채널은 정치 채널이 아니니까 댓글에서 싸우지 마시고요. 학습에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수업 중간중간에 잠깐 소개를 드렸었던 Detox English의 발음 트레이닝이라는 수업은요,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열한 시 반까지 구십 분 동안 진행되는 발음 코칭 수업인데요. 수강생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제가 한 분 한 분 발음을 교정을 해드려요. 만약에 토요일 오전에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은 삼십 일 동안 다시 보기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내 페이스에 맞춰서 수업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어? 나도 발음을 한번 개선해보고 싶다, 나의 전달력을 업그레이드 해보고 싶다, 이런 욕심을 느끼신 분들이 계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확인해 주시고요. 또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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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디톡스 잉글리시 코리아 닷 컴에 들어오셔서 제 발음 트레이닝 수업 수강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그러면 오늘 영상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 선거일에 여러분들이 응원하는 후보에게 소중한 한 표 잘 행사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Please consider joining my channel. You can do that by clicking the join button down below. And when you become a member, it will unlock so many perks, including more videos like this and vlogs, as well as study materials and access to exclusive chat rooms, custom badges, and custom emojis. So check out my plans. There are many different tiers, so check the perks for each tier and choose the best tier for you. All right, so that's it for today. Please hit the like button down below and the subscribe button if you haven't yet, and I'll see you in my next video. To the other side.